이어서 오늘은 직관적인 투자가로 유명한 데이비드 드레먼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데이비드 드레먼은 역발상 투자의 창시자로 천구백칠십 년부터 사십 년간 시장 수익률을 두 배 이상 상회했는데요. 그는 인기 없는 소외주에 투자하라는 말을 남겼으면서 장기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추천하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. 뚝심 있는 자세로 쭉 밀고 가는 그의 전략을 통해 뽑아본 종목을 보면 첫 번째로는 반도체 관련주인 톱텍이 있고 오늘 닷새 만에 반등을 보인 원자 현미경 제조업체 파크시스템즈가 있습니다. 또 오늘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다시 주목받고 있는 진단키트 관련주 랩지노믹스가 있고 의약품 생산과 씨엠오 관련 사업을 하는 동구바이오제약도 있습니다. 또 이어서 진단키트 관련주 오상자이엘과 진매트릭스가 있고요. 풍력에너지 관련주인 태웅도 있습니다. 또 오늘 삼 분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다라고 밝힌 녹십자랩셀도 있고요. 자율주행 관련주인 아이쓰리시스템과 지금 일 퍼센트대 강세 나타내고 있는 씨젠이 있습니다. 한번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이 시각 특징주와 대가들의 투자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.